City lights, city lights, 도시의 불빛 아래서 dance all night. Oh yeah, right, we're living life, we're living life. City lights, city lights, 끝없이 올라가 tonight. Let it shine. Oh yeah, right, we're going up higher tonight.
아, 모두 다 좋아하고 사장님 전화하셔가지고 아, 못 챙겨준 게 있다고 죄송하다고. <laughs> 아, 괜찮다고 그러실 수도 있죠. 자, 응? 나도 맨날 깜빡깜빡 하는데. <laughs> 아, 아니 아까 뭐 이쁜 거 있었는데 뭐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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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쁜 거 있었는데 뭐였지? 아, 까먹었네. 이쁜 게 있었는데 까먹었네. 아, 이거 봐. 나도 이렇게 깜빡깜빡 한다니까? <laughs> 아유, 아이고 이쁘다. 아, 이쁩니다. 이거 보세요. 이것도 죽을 뻔했는데 이렇게 살아나요. 네, 그러니까 제가 이제 초짜티를 벗어났다는 증거겠죠? <laughs> 아, 차밍 너무 이쁩니다. 허니제이. 제가 그랬잖아요. 허니제이 조그만 거 있다고. 요거예요, 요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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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쁩니다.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예쁘다. 아, 밥을 안 먹었더니 너무 배가 고프다. 아. 아니, 지금 킵장 온 게 거의 일주일치 분량이네? 어? <laughs> 다이가 너무 많아가지고. 아, 예쁘다. 고들씨도. 풀분을 심어도 이렇게 잘 자랍니다. 어머, 이런 횡한? 이거 이렇게 모아가지고 탁 심어줘야 되는데, 아휴, 내가 진짜 킵장을 안 와가지고 너무, 아우, 얘 띠로리하네. 아우, 이런 건 보지 마세요. <laughs> 창피하다. <laughs> 아, 진짜 와가지고 날 잡고 한번 훑어야 되는데 이게 다이가 많아가지고요. 한 일주일 걸려요. 일주일이 뭐야? 10개니까 열흘 걸리겠다. <laughs> 하루에 한 다이씩 정리한다 치고 <laughs> 아침부터 일찍 나와가지고 하루 종일 앉아가지고 이제 이거 작업해야 돼요. 아, 예쁘다. 예쁩니다. 아, 얘 너무 예쁘다. 아, 얘도 예쁘다. 아, 이건 다 제가 <laughs> 키운 거 아니고 다 이렇게 돼 있는 데를 산 거예요. <laughs> 결코 제가 잘해서 그런 거 아닙니다. 아, 얘도 이렇게 깍지 때문에 띠로리 했는데 이제 회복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아, 이쁩니다. 아, 여기 또 있네. 복토스민. 보톡스 맞은 것처럼 이렇게 하다고 해가지고 보톡스민. 제가 파랑새를 진짜 못 키우거든요. 근데 아유, 살아 계십니까? 파랑새씨? <laughs> 장사하세요. <laughs> 제가 진짜 파랑새를 진짜 맨날 실패해요. 주피터. 이런 거 특이하죠. 아이고, 남의 집에 이렇게 이러시면 안 돼요. 남의 집에 이렇게 얹혀 사시면 안 돼요. 아유, 이거 뽑아야 되는데. 어? 어디 그냥 허락도 없이 남의 집에 이렇게 어? 얹혀 삽니까? 진짜 뽑아버려야 돼, 이거. 이놈의 새끼. 아유, 뽑히지도 않네, 이거. 뿌리가. 아우. 어우. 어머머머. 다 뽑히게 생겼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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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잠깐만요. 와, 진짜 강하다. 와, 안 뽑혀요, 안 뽑혀. 버려. <laughs> 아유, 이런 것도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아유, 창아, 이거 뭐, 아유, 안타까워라. 아유, 살았어. 그래도 먹고 살겠다고 살았어. 아, 제가 이제 여기 한창 금에 꽂혀가지고 이제 금을 사드렸어요. 이제 한참 창에 미쳐가지고 또 이거 보세요. 제 애플 캔디. <laughs> 애플 캔디 띠로리에요. <laughs> 아우, 창피해. <laughs> 어디 가서 소문내실까봐 두렵다. <laughs> 이쁩니다. 제가 창을 좀 물을 좀 듬뿍 줬어요. 왜냐면은 이렇게 살집을 키워놔야 여름에 이제 제가 100% 단수하잖아요. 그러니까 예, 버티려면은 예, 지금부터 좀 살을 찌워놔야 돼요. 아, 예쁘다. 떼주시고요. 아우, 이게 초점이 잘 안 맞네. 고사리를 이제 오늘 뜯어놔야 이따가 주말에 관수를 이제 슬슬 꽃대가 올라오기 시작하니깐요. 깍지 고객님께서 막 찾아오시더라고요. <laughs> 꽃대 찾아 깍지들이 그냥 문정성시를 이룹니다. 이것도 제가 프리티 다육에서 산 거거든요. 근데 사장님이 그러셨어요. 아니, 이거 생장점 없는데 이거 사시는 거 맞아요? 그래서 네, 주세요 그랬거든요. 근데 아우, 야, 이거 고약한 놈이네 이거. 어? 야, 이놈의 새끼 너. 아, 이거 꽃대 봐. 아유, 진짜. 자구는 안 올리고 꽃대만 예물단지네 이거. <laughs> 마슨 너무 이쁩니다.
어우, 어우, 이쁘다, 이쁘다. 어우, 이거 너무 이쁘다. 어우, 이거 색깔 봐. 이게 애플립스라는 아이인데요. 이쁘다. 이거는 아이시 퍼플. 마케베니아. 얘가 제가 수영이 애벌레 해가지고 이제 모아가지고 합식을 다시 했더니 이렇게 하엽을 지네요. 다행히 활착은 잘했네요. 아, 마케베니아가 이렇게 피멍이 드는구나. 전 마케베니아가 이렇게 누르스름한 줄 알았거든요. 이렇게 피멍이 드네. 아우, 쌍둥이 홍등 사이좋게. 아, 아이고 얘들아. 어우, 이거 제가 이제 초보 때 베란다에서 키웠던 아이들. 아, 예쁘다. 아, 얘도 다 초보 때 베란다에서 키우던 아이들이요. 아유, 쪼꼬미. 아우, 아이고. 얘. <laughs> 얘, 넌 뭐니? <laughs> 아우, 창피해. 아우, 창피해, 창피해. <laughs> 초보는 이래요. <laughs> 아이고. 아, 이쁘다, 이거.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그늘이 지네. 아, 이쁘다. 아우, 동네 창피해. 아우, 이거 어떻게 이거. <laughs> 숨고 싶다. <laughs> 아, 이 수영이 너무 난해하네요. 이렇게 자리를 한번 잡아줬고, 요것도 한번 수영을 잡아줘야겠네. 엄마의 손길들을 필요로 하는 애들이 중간중간에 보이네요. 역시. 아우, 예쁘다. 아우, 예쁘다. 얘네들 이렇게 하엽이 지면 이렇게 꼴도 보기가 싫으냐. 응? 아유. 아우, 예쁩니다. 얘는 아직 자리를 잡는 중이에요. 이제 요 안에서 이렇게 올라오거든요. 그래가지고 자리를 잡을 때까지 조금 못생겼어. 아, 얘도 얘가 한여름에 심은 거거든요. 얘가 엄청 힘들어하네. 아직도. 아휴, 죽은 것 같진 않은데 아까워가지고. 얘도 한참 이렇게 안 하더니 이렇게 여기 안에가 이렇게 올라와야 사는 건데.
아, 얘도 활짝하는데 애 먹었어요. 하엽을 너무 많이 줘가지고 원래 이렇게 듬성듬성 빈 게 다 없었거든요. 근데 하엽을 줘가지고 이렇게 고생을 하네. 얘도 제가 초짜 때 산 건데 이거 보세요. 균을 엄청 탔죠? 그래가지고 얘가 띠로리 했는데 또 막 여기저기서 막 미친 듯이 분진을, 아우, 아우, 정신 하나도 없네. <laughs> 자, 요렇게 반듯해야 되는데 <laughs> 이거 어떻게 이거? <laughs> 아, 이쁩니다. 아, 이것도 얼른 키워야 되는데. 물을 언제나 들을라나? 대품창. 요렇게 또 꺾어버리겠다. 이거는 올리비아. 어? 얘가 좀 아픈가? 얘가 좀 띠로리 하네. 아주 건강합니다. 얘도 균을 잘 타요. 그래갖고 꼭 방제 잘 해주셔야 됩니다. 아, 얘는 이제 자리 잡았네. 여기만 생기를 찾으면 되겠네. 아, 이게 바람꽃 다육 식물원에서 이제 사온 로라 묵둥이. 너무 이쁘죠? 이거 너무 이쁘다. 이거 이름 뭐지? 크림슨. 아, 아니. 크림슨힐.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여긴 이제 창이 좀 많아요. 네. 아, 멋있죠? 오. 와, 너무 멋있다. 어우, 너무 멋있어. 아우, 이쁩니다. 오, 활짝했어. 저 이거 초보 때 샀던 거거든요? 그러다가 하나 키우다가 그 이제 아름다운 정원 사장님이 요걸 하나를 서비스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 합식을 했는데, 와, 이거 잘 못 키우신 분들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여름에 많이 보낸다고. 저는 네. <laughs> 초보자의 <laughs> 행운인가? <laughs> 예, 엄청 잘 크고 있어요. <laughs> 네. <laughs> 아, 그리고 제가 이거 자랑할 거 이거 보세요. 이쁘죠? 오, 멋있어. 이거 강남다육에서 온 건데 사장님이 이거 시집 보낼 때 엄청 보내기 싫었다고, 보내고서도 막 엄청 생각났다고 막 <laughs> 저한테 막, 아, 보내놓고 한참 생각났다고 얘 보고 싶어가지고.
이게 뿌리 잡기까지 되게 힘들었어요. 제가 이제 초보 때 산 거라서 죽일까봐, 또 사장님께서 엄청 애정하시는 건데 죽일까봐 <laughs> 아주 그냥 이게 뿌리 자리 잡기까지가 한 달, 두 달 걸렸던 것 같아. 예, 물도 진짜 진짜 천천히 줬어요. 아, 진짜 다행히 뿌리를 잘 내렸어요. 요거 보세요. <laughs> 제가 요거 크림슨 합식한 건데 하나가 돌아가셨습니다. 이제 빨리 이거 빼내고 다시 이렇게 세 개로 합식해야 되는데 제가 두 집 살림을 하니까 막 이렇게 방치하고 <laughs> 막 있네요. 아, 진짜. 이거 보세요. 여기 애플캐지 또 있죠. 아이고 참네. 동네 창피해서 이거 어디 살겠나. <laughs> 얘네 또 왜 생장점에서 꽃대가 나오는 거야? 아주 고약한 놈이네 이거. 어머나, 얘도 그러네? 아니 왜 이러지? 얘도 왜 이렇게 생장점에서 꽃대가 나오지? 못난 놈이네. 제가 이거 위로 키가 계속 커가지고 저는 이렇게 방울복랑금이 이렇게 자꾸 위로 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위에 다 잘라줬거든요. 그랬더니 이제 옆으로 이렇게, 예, 자라더라고요. 예. 요거 그리고 되게 신기하죠. 요거 제가 이거 구름다육에서 사갖고 왔거든요. 근데 이게 이름이 뭐냐면 블루링크 뭐야? 블링크스 블루처럼, 아, 이름도 어렵네. <laughs> 네, 요것도 제가 저기 화분이 맞는 게 없어가지고 제가 이제 이렇게 풀분에 놔뒀거든요. 근데 이거 보세요. 엄청 컸죠? 와, 멋있어. 야, 멋있어, 멋있어. 이 제이드 스타. 아, 잘 크고 있죠? 와, 이쁘다. 창은 막 잘 모르겠어요. 왜 이렇게 <laughs> 이쁜지 모르겠어요. 창도 이거는 저기 쪼꼬 다육인가? 이거 뭐지? 어우, 아, 쪼꼬다육에선 두견화라는 아이인데 이게 진짜 이뻤거든요? 제가 이거 한 가을쯤에 산 것 같은데 진짜 이뻤어요. 노릇노릇. 근데 이렇게 됐어. 예, 다시 노릇노릇 해줬으면 좋겠네. <laughs> 창은 아우 별로 안 이쁘다. 이렇게 성장하고 있는 아이들이고요. 예, 아, 이거 그나마 이쁘네. <laughs> 자, 요렇게, 예. 예, 창은 엄청 성장하고 있어요. <laughs> 자, 이거 이쁘다. 특이합니다.
와, 신기하다. 이쁩니다. 자, 한 번씩 이렇게 훑어볼게요. 특이한 거 많다. 요거 너무 이쁘다, 요거. 아, 이쁘다. 아유, 이렇게 빵떡이를 만들었어, 이거. 못생겼어, 이거. 어떻게, 아유, 이거 어떻게 해. <laughs> 자, 이렇게 해가지고 제 킵장 요 다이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여기서부터 저기 끝에 이제 그 밭까지 제가 이제 여기를 다 쓰는 거예요. 그리고 저쪽에 이제 테이블 2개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이제 7개, 그다음에 또 저쪽에 예, 3개 이렇게 해가지고 10다이를 쓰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laughs> 여기랑 저기랑 카트 끌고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laughs> 케어를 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갖고 바쁘답니다. 오늘 모처럼 쉬어가지고요. 애들 와서 보고 이제 구경도 좀 하시라고 이제 네, 별로 제가 이쁘게는 다져진 게 없어요. 아시다시피 제가 이제 2년차 막 들어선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렇게 막 이쁜 애들은 없는데 그래도 아, 쟤는 저렇게 키우는구나. 이제 한 번씩 구경하시라고 제가 요렇게 영상을 한번 찍어봅니다. 이제 슬슬 날씨가 봄을 이제 맞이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방제도 이제 잘 해주셔야 되고 초보자분들은 방제 진짜 잘 해주셔야 되고요. 물 관리 잘 해주셔야 됩니다. 저처럼 이렇게 흠뻑 주시면 안 됩니다. 그래갖고 이제 슬슬 준비를 해야 돼요. 날씨 따뜻해질 걸 대비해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1년을 한번 지내보고 나니까 이제 대충 요령이 생기는 거예요. 또 예를 들자면 그거죠. 엄마, 잡채 어떻게 해? 소금 어떻게 넣고 뭐 간장은 어떻게 넣고 어떻게 해야 돼? 물어보면은 그냥 간만 맞으면 돼. <laughs> 그게 초보자들한테는 엄청 어려운 거거든요. 아니, 간만 맞으면 돼 라고 말하면 어떡해. 뭐 설탕 몇 스푼, 간장 몇 스푼 이렇게 정형화된 걸 알려줘야지. 그러니까 엄마는 이제 몇십 년 잡채를 해오셨으니까 그런 감이 있는데 저는 이제 그런 게 없잖아요. 아, 꽃대 올라오는 거 봐. 아, 이쁘다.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 물 관리하는 것도 다육이 초보 때 물을 어떻게 줘야 되는지 이제 그런 감이 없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2년 차로 들어가니까 여름을 두 번째 맞이하는 거잖아요. 그래갖고 이제는 이제 대충 알겠다. <laughs> 그래서 이제 슬슬 이제 따뜻한 날을 대비를 해야겠다. <laughs> 예, 요런 생각을 했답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제 초보자분들 이제 물관수 이제 점점 관리를 잘 해주셔야겠죠? 예. 예쁘다. 예쁩니다. 예쁩니다. 이게 수입으로 받았던 로라거든요. 근데 얘가 이렇게 수형이 이렇게 고약하더라고요. 아, 이게 국산 로라는 안 이렇거든요. 근데 꼭 이렇게 수입 로라가 이렇더라고요. 아이고, 이거 어떻게 이거. 아이고, 아이고. <laughs> 그래갖고 아, 예쁘다. 이거 허니핑크. 아, 예쁘다. 예쁩니다. 아, 예쁘다. 여기 어큐라. 예쁩니다. 활착을 잘 했네요. 자, 요렇게 해가지고 저희 킵장 한번 이렇게 보여드렸어요. 재밌게 구경하셨나요? <laughs> 예. 자, 이쁘다. 로제. 로제 너무 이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 킵장 영상 한번 찍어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